자, 일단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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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여러분들, 네, 중섭에 돌아왔죠. 브이아이피 구 레벨도 찍었습니다. 왜 찍었냐고요? 신규 풀펫이 나왔는데 얘가 그렇게 그렇게 대박이래가지고 어 이거 한번 뽑아보려고, 이거 리뷰하려고 오늘 중섭에 만 천사백십오 건전지 충전했습니다. 그래가지고 일단은 이거를 질러볼 건데 얘를 사야 되는 거죠. 어디서 사야 돼? 상점, 아이템, 이거 사는 건가? 이거 사면 돼? 삼천 개짜리? 아, 오케이. 이거를 세 개 살게요. 육백사십오 개.
저거 삼백 개 안으로 나오는데.
삼백 개 안으로 나온다고? 아, 아니 내가 운이 지질이 없어서 이게 육백이십오 개가 될 수도 있잖아요. 뭐야, 이거 왜 이렇게 빨리 차냐? 아, 벌써 팔 레벨인데? 아, 건전지를 이렇게 소비한 게 말이 되나. 삼백오십팔 개가 남았네요. 근데 근데 여러분들 어차피 다음 풀펫이 또 개사기로 뭔가 나오지 않을까? 빼박이야. 이거 뭐냐, 이 출구 펫도 나와가지고 사기였는데 또 이 인어 펫, 작고 아름다운 인어. 예, 암튼 얘도 이제 사기로 적폐로 또 나왔는데 똑같은 걸로 나왔으니까 일단은 다들 아시다시피 견인 기능이 생긴 풀펫입니다.
너 풀팬 민기 닮.
이거 저 닮았다고요? 닮아 보여요 진짜로? 그 말 다시 바꾸시는 게 좋을 겁니다. 아무튼간에 견인이 뭐냐고 물어보시는 분들을 위해 설명을 드리자면은 카러플은 앞순위보다 뒷순위에 있는 사람이 속도가 아주 조금 더 빨라지거든요. 근데 컴퓨터 카트는 이게 좀 상승폭이 좀 큰 편이에요.
민기는 투탑 닮았지 키키읒.
저 사람은 제가 아이디 찾아서 뱉드리겠습니다. 아무튼간에 카러플은 그 견인이란 게 되게 약한 편인데 일단은 그 가속력을 엄청 올려주는 플라잉 펫이라고 생각하시면 될 것 같고요. 팀 부스터 속도예요. 팀 부스터. 에이아이 다오가 한 바퀴 돌았을 때 팀 부스터 최대 속도가 이백팔십일 점 이인데, 자, 견인 속도 재볼게요. 오! 오! 이백팔십삼. 와, 근데 빠르긴 하다. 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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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고속배기가 계속 삼백십 대가 계속 나와. 계속 나와. 삼백십사. 뭐야, 이거 브이비 끼면 얼마나 빨라진단 거야? 그래, 이게 카러플이지.
굴비로 한번 해보자.
브이비로 한번 해보자고? 오케이, 오케이. 브이비까지만 한번 테스트 해보고 바로 그냥 멀티 달려보자. 에이아이가 한 바퀴 돌았고요. 지금 재보겠습니다. 우와! 우와! 이백팔십오 점 일? 우와, 쩐다. 야, 잠깐, 삼백십 후반 나오지 않았어 방금? 삼백십육. 거의 얘는 삼백십 중반대가 나오고 있고, 삼백십 중반대면은 옛날에 피씨카트에서 뉴 스토커, 뉴 골든 세이버 걔네들이 뽑던 톡톡이 최고 속도거든요? 견인받아서 스전맵 일 렙 베타 재보는 거 재밌어. 오! 잠깐만, 그러면은 에이아이 다오 끼고 다오가 고가 한 바퀴 돌았을 때 그때부터 고가 한 판 달려볼게요. 오케이, 출발!
방금 에이아이 다오 완주했을 때 기록 몇 초였어요? 잠깐만. 아, 잠만. 애초에 일 랩 기록은 무조건 그거잖아. 와, 근데 개빠르다. 잠만. 애초에 일 랩 베타는 그게 측정이 안 되는구나. 아, 차 개빠른데? 와, 와. 이게 진짜 그 여러분들 카러플이 뭐 속도감이 느리고 박진감이 없고 속도감 없고 재미없다고 하잖아요. 보는 맛이 없다 하잖아요. 내가 보기엔 그거 그냥 카러플 차 속도 자체가 느려서 그런 것 같아. 차 속도가 이백팔십 대가 되니까는 그냥 빨라. 아, 아, 사람 한 명 불러서 하자고? 그렇게 합시다. 그리고 이 랩 완주하기 전에만 서주세요. 자, 일단 추격 속도 보는데 잡을 수 있을 것 같거든? 잠깐만. 오, 오. 에이, 일 랩 사십팔. 아, 오히려 놀랄만한 기록이 아닌가? 출부 못 쓴 거 감안하면은 되게 빠른 거시기긴 하네. 아니지, 말이 안 되지. 사십팔? 와. 이 랩 기록 봐볼게요. 사십육 점 팔육. <laughs> 와우, 말도 안 되네. 저거 풀팩 끼고 공방에서 민기님 따라가면 기록 잘 나오겠다. 어? 찐막으로 역으로 그거를 해봤어야 됐네. 제가 출부펫을 끼고 제왕이 형은 견인펫을 낄게요. 그러고 이제 고가 기록을 봤을 때 제왕이 형 몇 초 나온지 한번 봐볼게요. 이게 오히려 이게 리뷰의 핵심이네. 제왕이 형이 나를 따라올 때 기록이 몇 나오는지가 견인펫의 핵심이네. 만약에 나한테 몸싸움까지 걸 정도다? 그러면은 개사기야.
한국 서버에 언제 나오려나. 카러플에 백만 원 넘게 현질하면서 이렇게 저건 꼭 사야지 하면서 기다려지기는 처음이네.
저건 확실히 나오면 사, 아니 사고 자시고, 내가 보기에는 저거는 나오면 출부펫도 그렇고 쟤도 그렇고 나오면 안 돼, 카러플에. 어? 대신에 한국 서버에는 그냥 시스템적으로 저게 들어가게 바뀌어야 돼요. 내 생각이야. 물론 이제 운영은 넥슨의 운영진 분들께서 하시는 거니까.
내가 뭐라 못하겠는데 런민기 권장 픽은 그거예요. 애초에 시스템적으로 견인 속도를 저 정도 얻게 해주고 저 풀펫들을 만들지 맙시다. 제왕이 형 손 굳으셨나 본데 지금? 아, 아, 더 확실한 진단법이 있어요. 다음 판 그걸로 테스트 한번 해봐야겠다. 내가 삼십칠 정도인데 제왕이 형이 삼십구인가?
삼십구 초인데?
오? 삼십구야? 야 잠깐만, 이러면 진짜 풀펫 사기 맞는데?
나 삼십구 초 뽑으려고 몇 시간 걸렸는데?
봐봐. 야 이거 견인 풀펫 개사기 맞네 그러면. 형 그럼 찐막 한 번만 합시다. 형 잘하시는 맵 오구요. 야 제왕이 형이 삼십구 뽑을 정도면 진짜 이건 확실한 거야. 아니 뭐 제왕이 형을 무시한 건 아니고 제왕이 형도 분명 잘하는 실력이긴 한데 어쨌든 선수급은 아니잖아요. 그냥 견인만으로 불가능하던 기록대가 나오게 됐다라는 건 충분히 멀티에서 경쟁력이 있지 않나.
종이 배지도 너무 탐나네 크크크크. 달릴 때 펄럭거리는 거 개귀엽네 크크크.
저건 인정. 저 종이 배지 좀 귀엽긴 하다. 되게 잘 따라오시는데? 어휴. 아, 좀 망쳐가지고 일단 십사 초만 나왔고 십오? 십육? 지금 몇 대, 몇 초 나오신 거지? 십오 점 구. 와, 십오? 제왕이 형도 분명 실수를 좀 하셨거든요. 이거 달리시면서. 이거는 이렇게 리뷰를 해야 되네, 이 풀펫은. 이번에 새로 나온 풀펫 제왕이 형의 도움을 좀 받아가지고 비교를 해보니까는 확실히 멀티에서 개사기예요. 이건 출부펫보다 사기야. 얘가 사기야. 확실하게 사기입니다. 그래가지고 얘를 한 섭에 나오면 꼭 사라는 말을 하려는 게 아니라 한 섭은 솔직히 이 레전드 풀펫 때 나오면 안 돼요. 차라리 이 견인 기능을 그냥 한 섭의 기본 기능으로 좀 넣어줬으면 하는 바람이 있습니다. 물론 제가 이렇게 울부짖어도 될 건 되고 안 될 건 안 되겠다만 혹시나 하는 마음에 말해보는 거예요. 이 견인 시스템은 지금 카러플의 그냥 기본적인 시스템으로 도입이 되면은 아마 지금 카러플 선수들 서열 같은 것도 흔히들 뭐 정해진 서열이란 건 없지만 그런 인식적인 서열 있잖아요. 그런 것도 싹 다 바뀌지 않을까. 그 정도로 되게 스펙타클한 어떤 옵션이라고 생각을 하시면 될 것 같고요. 이거 리그에 도입되면은 장난 아니지. 시작부터 끝까지 순위 계속 바뀌지. 상당한 풀펫이라고 볼 수 있고, 어, 이 기능은 마음에 들어요. 이 펫은 마음에 안 드는데, 그러니까 돈을 주고 뽑아야 된다는 점에서 펫은 마음에 안 드는데 기능은 마음에 듭니다. 아유, 카러플도 견인 넣을 수 있었네. 견인 잘만 넣을 수 있네. 아무튼간에 오늘은 풀펫을 이렇게 한번 타봤고요. 저는 다음 영상으로 찾아뵙도록 하겠습니다. 안녕히 계세요.